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설날 연휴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영님에 대한 또 신나는 소식 엄청나게 언론 기사를 통해 쏟아지고 있습니다. 뽕뉴스가 며칠 전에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죠. 이번 설 연휴가 엄청 길다 보니 이 기자들도 쉬느라 영님의 소식이 좀 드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와중에도 영님의 이 라디오 라이브 방송 이후 아마 기사가 쏟아지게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 기사들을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도 쓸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기 때문에 아마 설 연휴 기간에도 우리 히어로의 이 라이브 라디오 방송에 대한 이야기만큼은 쏟아지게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쏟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기사부터 빠르게 훑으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영웅 설날에도 무한질주 팬앤스타 51주째 1위를 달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드디어 팬앤스타가 50주를 넘어서서 51주 동안 연속 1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기록이 2438만이라는 엄청난 수치의 투표를 받으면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참 뜻깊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설날 연휴 기간에도 관계없이 끊임없이 투표 활동과 팬활동, 스밍 활동을 이어나가는 우리 수호천사님들 같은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의 활약이 정말 박수받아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과 더불어 트로픽 위클리에서도 남성 가수 1위를 달성하며 압도적인 1위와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자, 트로픽 남성 가수 1위라고 등록이 되면서 이영님의 투표가 1324만, 와, 뭐 했다면 몇 천만의 투표가 이어집니다. 자, 이 몇 천만의 투표가 이어지는 1324만 7520표를 받으면서 우리 히어로가 압도적인 1위를 달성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전이 주어지는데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 선행 히어로 임영웅, 홍대와 명동에 뜬다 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가수 임영웅이 명동에 뜬다 라면서 바로 영웅님의 이 응원 서포터즈 주제로 한 투표 결과가 달성되면서 달성 목표치인 포인트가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홍대 라운드 초대형 신규 전광판과 명동 LED 전광판에서 영님의 홍보 영상이 동시에 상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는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부터 시작하여 2월 20일까지 6일 동안 일주일간 나타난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지난 21일 오후에도 영웅님의 이 심폐소생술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다라면서 역시나 어김없이 모든 기사에 영님의 구조 미담이 포함되고 있을 정도이기도 합니다. 뭐 그것뿐인가요? 주접이 풍년 방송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다고 나타나 있는데요. 왜냐하면 우리 히어로의 주접단이 재미를 입증했기 때문에 정규 편성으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사실 실험적으로 정규 편성되기 이전에 특별 방송처럼 짧게 몇 회차만 방영이 되고 반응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아마 이 주접이 풍년이 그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영웅님의 팬덤으로 인해 시청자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안겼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특히나 2회차 때 시청률이 엄청나게 폭등하면서 바로 이 주접이 풍년에 바로 덕질하는 팬들의 주접이 재미있다 라면서 여기에 대한 시청률의 기대치가 상승되고 있다는 것이죠. 특히나 영웅님의 주접단이 이 재미를 입증하고 있고 또 장민호님의 팬덤 또한 3회차에 출연을 할 것이라고 하기 때문에 아마 많은 인기를 끌지 않을까라고 KBS 자체에서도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주접이 풍년이라는 방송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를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이 바로 우리 히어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1회차의 방영에 나왔던 송가인과 그의 팬덤도 영향을 줬겠지만 단순 시청률을 놓고 비교를 한다고 해도 2회차 때의 시청률이 상당히 어떻게 되었죠? 상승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1회차 때 5.1%에서 6.7%로, 그렇기 때문에 이 분당 최고 시청률이 8%가 넘었을 만큼 이 히어로에 대한 영향력이 방송 프로그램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여집니다. 마치 영웅님의 이 OST곡이 신사와 아가씨 시청률을 견인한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주접이 풍년이라는 방송 프로그램조차 우리 히어로의 막강한 영향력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온갖 방송가와 언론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보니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나요? 맞습니다. 바로 영웅님의 운이 빛나는 밤에 이런 라디오 라이브 방송조차 이렇게 언론을 통해 대서특필이 되는 겁니다. 대성공했다. 동시 접속자 6만 명에 육박했다. 어제 뽕뉴스가 한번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가수 임영웅이 라디오 방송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뽕뉴스가 어제 저녁에도 오늘 아침에도 이 라이브 라디오 방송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드렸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언론사에서조차 영웅님의 이 동시 접속자가 6만 명에 육박하면서 엄청난 수치를 기록해 놀라움을 안겼다라고 합니다. 사실 대한민국에서 존재하는 모든 유튜버들 중에 라이브 방송을 해서 6만 명의 시청자를 모집할 수 있는 채널이 몇 개나 될까요? 저는 10손가락 안에 꼽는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6만 명에 육박하는 건 우리 히어로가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간혹 정치 채널을 하는 채널들도 굉장히 많은 접속자가 몰리곤 합니다만 이렇게 한 사람을 위한 팬심만으로 똘똘 뭉쳐서 6만 명에 육박하는 동시 시청자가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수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영웅님의 이 웅이 빛나는 밤에 나중에 영상으로도 올라와서 뒤늦게 시청하시고 영웅님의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이게 벌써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탑3에 오르면서 다시 한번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맞습니다. 바로 영웅님에게 큰 관심이 없었던 일반 유튜브 시청자들조차 야, 임영웅이 도대체 얼마나 재미있는 라디오 방송을 했길래 이렇게 인기 급상승 동영상일까? 라는 궁금증 때문에라도 이 영상을 시청하게 된단 말이죠. 그렇다면 라이브 방송 때는 6만 명이 몰렸는데 라이브 방송한 영상을 다시 재업로드 할 때는 앞에 있었던 조회수가 이어지는 경우가 존재하기도 합니다만 영상을 편집해서 새로 업로드를 하게 되면 다시 조회수 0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웅님의 인기 급상승 동영상 3위라는 쾌거는 정말 굉장한 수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웅이 빛나는 밤에 뿐만이 아니라 영웅님이 스스로 밝혔던 이 교통사고에 대한 미담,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런데 이 내용까지 지금 대서특필이 되고 있는 거죠. 임영웅 교통사고 현장에서 생명 살린 미담에 기억이 안 났다. 나도 모르게 했다. 라는 이 이야기가 다시금 사람들에게 감격과 감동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접하신 많은 우리 수호천사님들 역시 뽕뉴스 말처럼 이건 히어로의 평소 인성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다들 공감을 하고 계신 상태입니다. 할 줄 아는데 하지 않는 것과 할 줄 모르는데 하는 것과 할 줄 알지만 생각보다 행동이 먼저 실천이 이루어진다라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안이 벙벙해지는 게 당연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히어로가 가장 먼저 뛰어가서 응급조치를 하는 동안 주변인들은 한동안 멍하게 바라보기만 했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담에 대해서 사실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나도 모르게 몸이 움직였습니다 라고 말한 영웅님의 이 직접 밝힌 속마음 때문에 수많은 팬들과 더불어 일반인들에게조차 다시 한번 각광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칼럼으로도 대서특필이 됩니다. 응급구조 임영웅, 이름에 걸맞은 히어로라면서 어떤 이야기가 있느냐? 영웅님이 이렇게 운전자를 꺼내어 응급조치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대해 칼럼을 이렇게 작성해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설 연휴에 날아든 임영웅의 영웅담은 흐뭇하다 못해 가슴 찡한 감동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가슴 찡한 감동이었죠. 더불어 비슷한 상황을 목격했다면 다른 분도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라고 소속사와 영웅님 모두가 밝혔지만 누구라도 선뜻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 히어로가 이렇게까지 빠르게 행동할 수 있었느냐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이 교통사고에 대한 영웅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나옵니다. 5살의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가 저를 혼자 키우셨다. 어릴 때 어머니와 잠시 떨어져 큰 삼촌 댁에 살면서 유치원 가방에 달려있던 엄마 사진을 붙잡고 많이 울었다라고 영웅님이 직접 말했던 인터뷰 내용과 더불어 영웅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엄마 결혼할 거야 그러더라. 그래서 안 할 거다. 우리 둘이 살 거야 라고 했더니 그제서야 환해지며 저를 안더라 라고 말을 했다는 영웅님의 어머니 인터뷰까지 함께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노력하여 인기 트로트 스타로 우뚝 섰음에도 불구하고 힘든 유년 시절을 극복한 땀과 노력의 결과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느냐? 임영웅은 아버지를 여인 뒤 힘든 유년 시절을 보냈다. 가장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뒤 모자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당한 아픔이 있다. 의지할 곳 없는 어머니가 미용실을 운영하며 꿋꿋이 어린 임영웅을 키웠다. 어머니가 유일한 울타리였던 임영웅 역시 어머니를 닮아 속 깊고 정 많은 아이로 반듯하게 성장할 수 있었다. 대중스타는 어느 날 갑자기 탄생하는 것처럼 비칠 때가 있다. 알고 보면 수많은 비하인드 스토리가 숨어있는 경우가 더욱 많다. 남모르는 아픔과 슬픔, 땀과 노력이 배어져 있는 것이다. 이전에 살아온 과정이나 가족사, 인성과 품행 등이 잘 버무려져 또 다른 이미지로 작용을 한다. 임영웅을 향한 팬심은 이런 유년 시절 어려움을 잘 극복해낸 성장기와도 맞물려 있다. 임영웅이 최근 교통사고 현장에서 보여준 영웅담은 말 그대로 임영웅의 이름에 걸맞은 히어로 그 자체였다. 그는 그동안 알게 모르게 어려운 이웃을 위한 선행을 많이 하면서 기부봉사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우연이라고 하기보단 평소 심성이 많이 닮은 행동이 표출된 셈이다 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린 시절에 힘들었던 과정을 어머니의 바른 인성을 본받아 꿋꿋이 이겨내며 땀과 노력으로 극복한 그 결과로 만들어진 영웅님의 인성이기 때문에 이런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누구보다도 빨리 뛰어들었고 또 자신의 아버지였던 가족이 그런 교통사고라는 참 가슴 아픈 기억이 내재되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타인의 상황이지만 마치 자신의 일처럼 누구보다도 빨리 뛰어갔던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이 칼럼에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참 영웅님의 속 깊은 마음이 너무나 감동적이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론 울컥한 마음도 들기도 하는데요. 이런 히어로의 멋진 모습을 본 또 수많은 청소년들 또 청년들이 많은 귀감을 받아 이렇게 멋진 제2의 제3의 히어로가 가수뿐만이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시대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설날 연휴이지만 세 번째, 네 번째 소식은 변함없이 업로드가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영웅님과 팬활동, 스밍활동 열렬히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